안녕하십니까. 9월 14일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 정오를 막 지나는 시간입니다. 오늘 아침은 소설바람이 부는 이제 가을이 시작됐구나. 이 중추가제를 맞이해서 우리가 좀 더 국태민안한 시대를 살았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을 오늘 아침에 저는 했고 여러분들도 저와 똑같은 생각이라고 믿습니다. 지난 주말에 SNS와 여론을 달군 것은 역시 추미애 사태입니다. 추미애 아들의 불법한 휴가 연장과 관련된 일련의 사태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우리를 좌절케 하고 절망케 하고 언짢게 하고 있습니다. 저는 자연인 추미애 씨가 이 시간에 법무부 장관으로 앉아있다. 그를 법무부 장관으로 인정할 수 있느냐? 인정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이 댓글이 무수히 올라오고 있고 현재 법무부 장관은 추미애가 아니다. 이런 마음들에 저도 동조하고자 합니다. 지난 주말에는 추미애 씨가 대국민 메시지를 발표를 했는데, 첫째, 아들 문제로 여러 가지 소란스럽게 해서 송구스럽다. 둘째로, 내 아들의 미복귀 문제는 한 점 문제가 없다. 그 위법한 사실이 없다. 검찰의 엄정한 수사를 기대한다. 끝으로 검찰개혁은 저에게 이 시대가 부여해준 임무다. 그러면 검찰개혁은 포기할 수 없는 과제다. 대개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들의 불법 행위는 인정 안 하는 것입니다. 인정 안 하니까 동부지검에서 수사하는 데 있어서 이 내 말을 참고를 해라. 아니, 나아가 이게 가이드라인이다. 결과는 무혐의를 내야 된다라고 하는 신호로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곁들여 가지고 민주당 소속 황희 의원, 황희 이러길래 황희정승을 말하는가 했더니 민주당 소속의 황희 의원이 추미애 장관 아들과 미복귀한 그 상황에서 전화통화를 했는데 그 당직 사병이 빨리 복귀하라. 복귀하지 않으면 이 미복귀로 처리되고 결국에는 군무이탈자가 되는 거 아니냐라는 취지로 통화를 한 사실을 공개를 했다. 이건 명예훼손이다. 사실무근의 일을 퍼뜨렸다, 이 사병이. 그래서 SNS를 통해서 이 사람의 이름, 얼굴, 아마 얼굴까지도 공개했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이 신상정보 모두를 공개를 해가지고 문재인 대통령의 열렬 지지자, 모택동류의 홍위병과 같은 대깨문들이 들고 일어나가지고 이 사병에 대한 공격을 막 폭탄 퍼붓듯이 지금 퍼붓고 있다. 이 시간 현재라도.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이게 여당 의원이 아무렴 법무장관 추미애를 감싼다 하더라도 이렇게까지 범죄자다, 단독범이 배후가 있을 수 있다. 어떻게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느냐. 보다 못한 금태섭 전 의원, 아직도 민주당 소속이지요. 그거 공개적으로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국민을 적으로 돌리느냐. 지난 주말 우리는 이런 소란 속에서 오늘 아침에 일어났습니다. 법무장관으로서 추미애 씨는 헌법과 법률에 위반되는 수사지휘권을 발동을 하였습니다. 이른바 이동재 채널A 기자와 한동훈 검사장이 공모해가지고 검언유착 사건을 일으켰는데 이것을 윤석열 총장의 지휘에 맡기면 한동훈 검사장과 윤석열 총장과의 특수한 인간관계 때문에 공정한 수사를 기대할 수 없다. 그래서 서울중앙지검에 이 사건 수사를 맡기고 총장은 지휘 라인에서 빠져라. 수사지휘권을 박탈한다. 그리고 중앙지검의 수사 결과만을 총장이 보고받아라. 이렇게 해서 지휘권을 발동했습니다. 제가 이 부분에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말씀드렸지요. 어떤 경우라도 검찰청법에 규정되는 법무부 장관이 특수한 사건에 대한 수사지휘는 검찰총장을 수사지휘권에서 배제하는 수사지휘는 이건 검찰청법에 명백히 위반되는 것입니다. 검찰총장의 수사지휘권은 유지하되 총장으로 하여금 이 사건 수사는 어디서 맡게 하는 것이 좋겠다라든지 거기까지 허용되는 것이지, 너는 손 떼라. 네가 그 자리에 지켜서 수사지휘권을 행사하며 불공정하게 한다. 이유는 한동훈이하고 나하고 특별한 관계 아니냐. 이거 아닙니까? 그렇게 해서 수사지휘권 발동되고 중앙지검 조사를 해서 결과는 한동훈 무혐의, 그러니까 무죄다. 이게 무죄. 법무부 장관의 이 부분 수사지휘권 행사는 명백히 위법인 동시에 부당하고 결과가 무혐의로 판명됐으니까 이 이상으로 법무부 장관이 책임져야 할 사태가 또 어디에 달려 있을 수 있습니까? 그럼 명백히 헌법과 법률에 위반되는 수사지휘권을 발동했고 그 결과 그 정당성이 하나도 인정되지 않았다고. 그러면 어찌해야 되느냐? 스스로 물러서야지요. 일본의 법무대신이 수사지휘권을 한번 발동하고 그 다음날 사퇴를 하고 그리고 정계를 은퇴했다는 얘기했지요. 그 사람의 경우에는 그 수사지휘권 발동 그 내용 자체가 불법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추미애 장관의 이번 이 지시는 총장의 지휘권을 빼앗는 것, 그 결과가 무혐의로 판명됐다. 부끄러워서라도 그만둬야지요.
안 그만둔다. 그럼 어찌해야 되느냐? 국회에서 탄핵을 하거나 불신임 결의를 해야 되는데 야당이 과반수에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탄핵도 불발이고 불신임 결의도 불발이다. 본인은 스스로 안 그만둔다. 이 일로. 당연히 그만둬야 할 사안입니다. 국회에서도 불가능하다. 물러 세우는 것이. 그러면 대통령인데 자기가 임명한 국무위원 법무장관이 이와 같이 법치주의를 훼손하고 결과적으로 불법한 지휘권을 행사했다. 대통령이 당연히 당신 그만두라고 얘기를 해야지요. 그 형식은 뭐 본인이 자진해서 그만두게 하는 형식을 하든지 간에 대통령의 뜻이 거기 담겨 있어야 되는데 오늘 이 순간까지 문재인 대통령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럼 국민은 어찌해야 됩니까, 이거? 법무장관으로 인정할 수 없는 사람의 이런 위법한 행위를 하고도 그 자리에 있는데 국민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아이고, 우리는 국회의원을 뽑고 대통령 뽑아놨잖아요. 그 뽑힌 대통령과 국회의원이 헌법과 법률을 지켜야 된다는 전제에서 우리가 뽑아놨는데 여당 의원은 일사불란하게 황희 의원 같은 이는 오히려 추미애 장관을 감싸기에 앞장서 있고 대통령은 이 불법한 상태 침묵 지키고 야당 의원은 수가 미치지 못하고 그럼 우리는 뭐냐 이거예요. 국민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이 말입니다. 나라의 주인인 국민이 나서야지요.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저항권을 행사를 해야죠. 이렇게 하여 국회를 깨닫게 하고 여당 의원을 깨닫게 하고 대통령을 깨닫게 하고 당사자인 추미애 법무장관을 깨닫게 하는 이제 그 방법만이 지금 남아있는 거죠. 이런 법무장관이 이번에는 자신의 아들과 관련된 군무 이탈 혐의에 대해서 서울 동부지검에 수사하는 것에 대해서 뭐 검찰의 엄정한 수사를 기대한다. 그거 앞에 내 아들 미복귀에는 하나도 잘못이 없다. 가이드라인을 제시했지요. 서울 동부지검장이 누굽니까? 두 달 전에 대검찰청 형사부장으로 있으면서 동부지검 이 사건 수사팀이 그 아들의 민간병원의 진료 기록을 압수수색하려고 하는 걸 하지 말라고 수사를 방해한 사람이. 그때 압수수색을 주장했던 차장검사, 부장검사 한 사람은 지방으로 날아가 버렸고 한 사람은 사퇴를 했고, 그리고 해당 부대의 중령과 선임장교 대위 두 사람이 각각 추미애 장관의 보좌관으로부터 휴가를 연장해달라는 외압 전화를 받았다라고 하는 진술을 동부지검에서 했는데 그 진술을 받은 주임검사와 수사관이 진술조서에 그 사실을 기재하지 않았다. 그 뒤에 이 두 사람 각각 영전을 했다. 검사는 부부장 검사가 되고 수사관은 대검찰청으로 갔는데 이번에 다시 이 두 사람을 그 수사팀에 합류시켰다. 그러니까 아주 짜고 아무 혐의 없다 하는 걸 만들어라고 하는 조치를 법무장관이 인사권을 행사해서 이렇게 해놔놓고 그 결과가 믿을 수 있는 결과, 공정한 수사 결과가 나올 수 있겠습니까? 결국은 이렇게 안타깝고 꽉 막힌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저의 처지도 그러려니와 이 방송을 들으신 시청자 여러분들도 정말 참담한 심정일 것입니다. 1. 위헌 위법적 수사지휘권을 발동한 법무장관. 2. 자신의 아들과 관계되는 사건 수사의 공정성을 잃은 처신을 하고 있는 이 법무장관. 3. 이 법무장관이 계속해서 검찰개혁을 하겠다고 합니다. 앞에 1, 2 검찰개혁에 완전히 어긋나는 짓을 했지요. 그리고 다시 검찰개혁을 하겠다. 1월 달에 법무장관에 취임해가지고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팀을 전부 해체했고 살아있는 권력의 당사자들 기소된 울산시장 부정선거 사건, 조국 게이트 사건 그 수사팀을 완전히 흐트려서 무죄를 받도록 하는 이런 일련의 조치를 태연하게 한 이 법무장관. 국민저항권 행사밖에 길이 없는데 그것을 언제 어느 시점에서 우리가 행사해야 하는지, 오늘 아침에 제1야당은 이 지도부가 이런 말을 했다고 대변인이 알렸습니다. 추미애 장관이 그 자리에 앉아서 공정성을 해치는 바이러스를 퍼뜨리고 있다. 그 대통령의 입장은 무엇이냐? 라고 하는 성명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참 점잖고 부드럽지요? 참 <laughs> 점잖고 부드럽습니다. 공정성을 해치는 바이러스를 계속 퍼뜨리고 있다. 대통령의 입장은 뭐냐? 이 야당을 바라봐도 이게 기가 찰 일입니다. 제가 몇 차례 지난달 방송에서 주요 현안에 관하여 이 국회를 이와 같이 독점적으로 상임위원장을 이렇게 독식하고 하는 이런 행태에 대해서 비상대책위원장은 비상한 결단으로 문재인 대통령과 담판하라고 했습니다. 이 일 담판해야 할 사안입니다. 바이러스를 퍼뜨리는 장관, 대통령의 입장은 무엇이냐? 만나야 되겠다. 내가 오늘 당장 만나야 되겠다. 추미애를 해임해라. 그렇게 나와야지. 기다려봅시다.